들리세요? 겨울이 더 맛있어지는 소리. 써브웨이 윈터 컬렉션.
할머니 찌뿔 주세요.
숯불? 그게 뭐다냐?
전 여기서 먹었는데. 찌뿔려.
촛불? 누구 생일이야?
찌뿔려.
아, 딱불. 그 옆집이야. 바로 옆집 있어.
찌뿔려.
숯불?
찌뿔려.
섣불?
찌뿔.
숯불?
찌뿔.
씨.
이거 뚫불이야.
모두가 좋아하는 세 가지 치즈를 한 번에. 써브웨이 트러플 치즈 시리즈. 아, 너 이것 말했구나.
주세요.
어, 잘 갖고 가.
고맙습니다.
어, 넘어진 게 조심해.
여기 뚫불이야.
다음에는 한글 꼭 배우고 온나.
응, 네.
알았지? 어, 난 네 말 아무 소리도 못 알아먹겠어.
말이 안 나올 땐 손으로 주문하자. 써브웨이 앱. <laughs> 말이 안 나올 땐 손으로 주문하자. 써브웨이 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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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
배달 왔습니다.
어? 서브웨이는 말이 필요 없지.
써브웨이 신메뉴 레시피. 간장 오케이. 마늘 오케이. 불맛 오케이. 오케이 바비큐. 진한 코리안 스타일로 한국인 입맛을 crush. 써브웨이 K 바비큐 탄생. 맛있으니까 마음껏 오케이. 오, 써브웨이.
콩고기로 만든 것도 있어.
오케이.
오케이, 컷.